자, 그러면 이게 상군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를 살펴봐야 되겠죠. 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장성을 쌓은 시기가 나오는데 그것이 언제냐? 위나라 해문왕 때입니다. 위나라 해문왕 때가 기원전 358년경에, 자, 358년을 전후해서 위나라 해문왕인데, 자, 이때 시작을 했어요. 예, 황하 서쪽에 진과의 그 국경선에, 예, 국경선이 되는 곳에 장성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게 358년입니다. 기원전. 그리고 나서 351년에 이것을 완성했어요. 예. 그러니까 4세기 중엽입니다. 기원전 4세기 중반에 자, 이 위나라 장성을 쌓았습니다. 그래서 358년 잘 봐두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요, 이제 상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상군이라는 것은, 자, 이 상군이라는 것은 고대의 군명입니다. 군의 이름인데, 자, 최초의, 예, 쭈이자오입니다. 가장 이른 시기에 누가 여기를 상군으로 했냐면 그것이 위문후입니다. 위문후.